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동이호박을 심은 곳인데 처음에 봄에 심어가지고 거름은 좀 많았어도 너무 잘 됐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전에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호박이 참 많이 열렸는데 오늘 또 제가 지금 저녁 때 여기 동이호박 심은 곳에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호박이 죽었다가 또 넝쿨이 새순이 나와서 요즘 애호박을 몇 개씩 따먹고 있습니다. 제가 영상에도 몇 번 올려드렸지만 호박 종류는 맷돌호박도 있고 애호박도 있고 풋호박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동이호박이 맛이 무척 좋습니다. 물론 세 가지 용도로도 쓸 수 있지만 이파리도 껄끄럽지 않고 부드러워서 아주 젖순도 따서 먹을 수 있고 이파리도 쪄서 밥을 싸서 드셔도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. 거기다가 또 이 애호박을 안 따고 내버려 두면 일부는 이렇게 늙어 가지고 이렇게 호박이 늘비하게 이렇게 또 가을에 가면 열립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도 이제 애호박을 몇 개 따서 이제 아시는 분 이제 두 개 갖다 주고 제가 이제 집사람 보고 이거를 이제 썰어서 이제 쪄가지고 이제 무치면은 진짜 입에 착착 붙을 정도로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제 물론 긴 애호박은 이제 부쳐 먹는 용으로 굉장히 좋지만 이거는 이렇게 쪄가지고 무치면은 엄청 차지고 맛이 좋습니다. 그래 내년부터는 이런 동이호박이 있으니까 시장이나 아니면 육묘장에 가셔서 이렇게 한두 포기만 심어도 1년 동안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올같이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애는 이렇게 호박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 심는 포기를 좀 이렇게 많이 긁어 올리고 비닐 멀칭 하시고 딱 심어 놓으면 애지간하면 호박은 나같이 몇십 년 동안 농사 졌어도 봄에 심으면 가을까지 따먹었지 올해 마냥 그렇게 죽어본 적은 없습니다. 지금도 이런 정도 때 딱 따서 이제 쪄가지고 무치면은 기가 막히게 맛이 좋은데 제가 몇 가지 호박을 먹어봐도 쪄서 무치는 데는 이거 이상 따라갈 호박이 없습니다.
그래서 제가 호박 따러 왔다가 너무나 이쁘게 열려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도 요거 보시면 호박이 찬바람 불 때까지 계속 열리게 됩니다. 지금 여기도 또 여기 밑에 요거 열려 있는데 여기 줄기가 쭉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 또 내일 요거 이제 꽃 피면은 여기서 또 하나가 열리게 됩니다. 지금 여기도 여기 열려 있고 여기 바로 열려 있고 요 위에 또 하나가 열려 있고 저쪽에도 또 꽃이 펴서 졌습니다. 저 위에도 또 내일이나 모레면 또 이제 꽃이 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옆에 뚝이 좀 널찍하고 그러면 이렇게 한두 포기 심으면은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처음에 이제 호박이 조금 늦게는 열어도 이제 나이가 한번 먹으면 이제 저가지에서도 잘 열리기 때문에 아주 심을만 합니다. 몇 포기만 심으시면 옆에다 테이프 한 푸대만 뜯어놓고 흙으로 덮던지 헌옷이나 보온덮개로 덮어놓으면 1년 내내 거름을 서서히 빨아먹으면서 호박이 열려도 금방 늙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지금 저녁 때 호박 따러 왔다가 하도 호박이 예쁘게 열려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